근데 그 공대 박사님이 혼자서 기치뉴공, 가여성, 직의식 이런 거를 계속 되뇌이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계속 그걸 되뇌이니까 그래서 이 주제만 얘기하면 자기는 모든 대화를 다 할 수 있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때 되게 중요한 요소로 성실성을 많이 꼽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만약에 혼자 뭐 호수에서 뱃사공으로 살아간다. 그런다면 열심히 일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어떤 면에서는 성실성으로 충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이 호수를 넘어서서 바다로 넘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보면 성실성만 가지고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함선을 타고 있는데 내가 막 이제 선장이에요. 근데 나 혼자 옛날처럼 막 노를 막 저어요. 그런다고 해서 그 함선이 막 움직이진 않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호수를 넘어서 바다로 넘어가게 될 때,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작은 공간에서, 나만의 공간에서 세계로 넘어가게 될 때는 어떤 면에서는 인간관계가 너무나 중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최근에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성공한 CEO들에게 가장 성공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가라고 물어봤을 때요. 전문성을 꼽은 것이 아니라 사실은 1위를 인간관계로 뽑았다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카네기 멜론 대학이라고 그래서 굉장히 공대로 유명한 대학이에요. 거기에는 이제 전문성, 기술 이런 거로는 정말 뭐 대단한 대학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대학에서도 성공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실패하게 된 그런 이유가 뭐냐라고 뽑았을 때 거기에서도 85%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제는 인간관계로 뽑았던 그런 부분들을 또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는 뭐 성실성으로만 뒤덮여져 있는 사회라기보다는 인간관계의 망에 사실 우리는 둘러싸여 있고요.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보다 누구를 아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그 인간관계와 어떤 관계를 맺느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근데 사실요, 인간관계는 양날의 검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이제 스트레스를 우리 많이 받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경험하는 삼라만상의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은 것 같아도 스트레스는 네 가지 범주에 딱 묶입니다. 첫 번째가 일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은 어떻게 보면 이것이 학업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돈입니다. 이 돈은요, 절대적 빈곤을 말하기보다는 요즘 들어서는 좀 상대적 빈곤, 상대적 박탈감을 더 의미하기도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즘 사람들이 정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 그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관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근데요, 이 중에서 압도적인 스트레스를 사실 차지하고 있는 것이 인간관계고요.
우리가 보통 얘기했던 지금 일이나 돈이나 건강도 관계하고 다 엮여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우리가 취업이 안 되면 사람들 사이에서 되게 위축되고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만약에 뭐 상대적인 박탈감을 경험할 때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위축되고, 우리가 건강이 안 좋아질 때 뭔가 사람에서 어떤 우리가 뭐 두려움이라든지 상실감 같은 것을 많이 경험할 수가 있겠죠. 심지어 인간관계는 굉장히 가까운 관계에서 어떻게 보면 일어난다고 더 큰 영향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거기에서 경험하는 어떤 갈등과 상처는 우리의 삶을 다시 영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우리에게 커다란 절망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를 어떻게 맺느냐가 우리의 운명에서 너무나 중요한 키워드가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를 우리가 조금 더 잘 맺을 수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한 공대 박사님하고 어떤 이제 만찬회를 가진 적이 있어요. 이제 저하고 공대 박사님은 공부하는 사람들이었고, 나머지 멤버들이 이제 아직 안 오셨는데 그 멤버들이 정말 사회에서 대단한 어떤 직위에 있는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저도 떨리고 먼저 이제 온 거죠. 그 공대 박사님도 이제 먼저 온 거예요. 근데 그 공대 박사님이 혼자서 기치뉴공 가여성 직의식 이런 거를 계속 되뇌이더라고요. 저도 처음엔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계속 그걸 되뇌이니까 그게 뭐예요, 박사님? 제가 이렇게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그 정량적으로 인간의 대화를 전부 다 자기가 포섭을 해봤대요. 인간의 주제들을. 그래서 기가 뭐냐면 기후래요. 그리고 두 번째 뭐 취가 뭐냐면 취미래요. 그리고 뉴가 뉴스래요. 그리고 공이 공통사래요. 그리고 가가 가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여가 뭐 여가생활이다. 뭐 이렇게 표현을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제만 얘기하면 자기는 모든 대화를 다 할 수 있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분이 날씨 좋죠? 좋아요. 그다음 취미가 뭐예요? 제 취미는 이건데. 이렇게 표현하고, 요즘 뉴스에 이런 게 나왔어요. 이렇게 계속 화제를 전환하면서 대화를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뭔가 모르게 좀 뻑뻑하고 좀 어색한 느낌을 사실 지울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많이 착각하는 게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 사람에게 호감을 얻는 것이 내가 아주 유려한 말을 많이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경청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모두 다 자기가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말을 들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지 스피커가 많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호감을 얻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는 그런 대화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거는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반영입니다. 이 반영이라고 하는 것을 조금 이제 멋진 말로 우리가 번역을 하면 미러링이라고 표현을 해요.
혹시 여러분 이솝우화에서 해와 바람이라고 하는 그 동화책 읽어보신 분 많이 있을 거예요. 외투를 벗기는데 바람이 막 세차게 부니까 외투를 어떻게 해요? 그쵸. 더 안 벗으려고 막 그러잖아요. 그쵸? 근데 따뜻한 해가 환하게 비춰주니까 자기도 막 더우니까 그 외투를 벗게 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사실 이 이야기가 많은 우리에게 지혜를 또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내가 상대방하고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을 인정하지 않고 상대방이 틀렸고, 엄마 나 불안해. 그런데 야, 너만 불안한 거 아니야. 여보 나 되게 지금 화났거든? 당신만 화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화 안 난 줄 알아? 나는 지금 속이 다 썩어 문드러졌어. 뭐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이건 대화가 거의 안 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반영은 일단 그 사람을 타당화시켜주는 거고요. 또 그 사람의 말을 수용하는 거고요. 그 사람의 세계에 우리가 따뜻하게 비춰주는 것을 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만약에 내가 화났어 라고 표현을 했어요. 상담에서도 저 정말 화났거든요? 이런 표현을 했어요. 그럴 때요, 보통 상담심리사들은 아니 그 정도로 화날 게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아요. 충분히 화날 수 있어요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말은 화가 났다는 게 다 맞다는 게 아니에요. 화가 났다는 게 틀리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 화가 났다는 감정 자체는 타당화해주고 반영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상대방을 타당화해주고 반영을 해줄 때 그곳에서 나는 약간 안전한 기질을 많이 느끼게 되죠. 두 번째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폐쇄형 질문을 말한다기보다는 열린 질문을 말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제가 아빠 교육을 많이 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빠들을 만날 기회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아빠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교수님, 제가 그 사춘기 아이가 있는데 사춘기 되면은 아빠랑 그냥 대화 아예 안 하죠? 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오해입니다. 사춘기가 되면 나랑 절대 대화를 안 한다. 그건 자기만이 생각하고 있는 오해일 수 있어요. 열린 질문 되게 어려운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육하 원칙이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요, how입니다. How. How는 번역을 할 때요, 얼마나와 어떻게로 번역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 나 좀 힘들어. 왜 또 뭐가 힘든데? 이렇게 표현하면 뭔가 내가 그 힘든 걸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져요. 근데 어떻게 표현하면 좋아요? 아니 얼마나 힘든데? 나 좀 불안했어. 얼마나 불안한데? 이런 표현들은 훨씬 더 나의 내적 세계를 드러낼 수 있는 장이 된다라는 거죠.
어떤 사람이 뭔가 되게 잘했어요. 회사에서 누가 되게 잘했어요. 뭐 그거 다 하는 거예요. 뭐 그 정도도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이것보다야 짱 진짜 최고네요. 어우 뭐 정말 대단하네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가 나을 수는 있죠. 근데 그러면 상대방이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짱, 짱, 박수 한번 쳐주고 막 짱 이러면은 그냥 감사합니다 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요? 사실은 대단하다고 하는 것은요, 표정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나는 이 표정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음악 프로그램 있죠. 요즘 임영웅 씨 나오는 그런 음악 프로그램 보면은 사람들이 다 막 감탄하고 있거든요. BTS 콘서트 같은 데 보면 사람들이 다 입을 확 벌리고 있어요. 그것을 표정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 이걸 혼자 하신 거예요? 어떻게 이걸 하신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분은 자기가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를 막 얘기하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아이가 만약에 엄마, 나 80점 맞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부모님들 계세요. 몇 문제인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20문제. 그러면은 4개 틀린 거죠. 그렇죠? 그래서 4개 틀린 걸 갖고 이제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있죠. 그것보다야, 야, 참 잘했다. 80점이면 그래도 아주 잘한 거야. 라고 표현하는 게 더 나을 수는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더 나은 건 뭘까요? 야, 그 어려운 걸 80점 맞았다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어? 라고 물어보면 굉장히 자신을 뭔가 좀 뽐낼 수 있고 자신의 어떤 말들을 더 꺼낼 수 있는 장이 형성될 수가 있죠. 어떻게와 얼마나, 이 두 가지 how라는 질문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이 두 가지 우리 질문, 반영이라고 하는 타당화 그리고 열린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가 가지고 있는 속마음을 많이 꺼낼 수 있도록 도와줘요. 이거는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환하게 그 사람을 비춰주고 열린 질문을 했을 때 그 사람이 막 신나서 자기의 이야기들을 막 꺼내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자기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게 되니까 조금 더 서로 사이에 공명과 공통사가 조금 더 나타날 수 있죠. 그것도 나도 좋아하는 건데? 나도 그거 되게 신나는 건데? 이런 주제들이 나타날 수가 있죠. 바로 여기서 세 번째 스텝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공통점이 나오면 공통점을 찾아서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큰 게 아닙니다. 저도 BTS 좋아하는데, 이런 거예요. 저도 치맥 좋아하는데, 그냥 치킨의 그 바삭바삭한 그 식감 있잖아요. 거기에다 맥주 한 잔 먹으면은 그냥 스트레스가 싹 사라져요. 라고 표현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사이에서 굉장히 공통사를 많이 발견할 수 있는 요소가 되죠.
아우, 저는 테니스, 아우, 저도 테니스 좋아하거든요. 아, 그 손맛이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을 내가 환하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 세 가지 측면을 시간에 기대해서 반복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그 사람과 치맥을 먹게 되고요. 콘서트를 같이 가게 되고요. 함께 골프나 테니스를 같이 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하고 호감 있는 관계로 변모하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저는 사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가지고요. 아버지하고 이렇게 뭔가 작은 그런 건물 같은 걸 막 지어본 적이 있어요. 제가 지금도 조금만 제가 배우면 작은 오두막 정도는 짓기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하도 그걸 해가지고. 근데 여러분 그게 대단한 것처럼 보이죠? 사실 저는요, 여러분 모두가 인간은 배우면 많이 달라지거든요. 6개월 정도면 작은 오두막 정도는 다 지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요즘 자재가 좋아가지고 6개월도 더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요, 도시는요, 세계는 우리 혼자서 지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만약에 큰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이 나만의 작은 공간을 넘어서서 인간관계라는 바다로 넘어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주위에 많은 사람들과 호감을 쌓고요. 이 세 가지 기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호감의 사람들을 조금 더 눈덩이처럼 확장하고 더 좋은 세계 안에서, 더 호의적인 세계 안에서 여러분이 살 수 있는 그런 터전이 생기기를 희망합니다. 강의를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